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 높은 도레미파솔라시 도의 제일 어려운 거 도샵, 레샵, 파샵, 솔샵, 라샵, 검은 건반 다섯 개, 샵 다섯 개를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클라리넷은 기본적으로 같이 합주를 하려면 이조를 해야 되고 샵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는 기본적으로 다 잡을 줄 알아야 돼요. 저음에서나 중음에서나 고음에서. 그리고 플랫은 두 개 정도 하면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. 자, 그러면 악보 한번 봐주세요. 도, 도샵, 레, 레샵, 도둘, 레둘. 그 다음에 미파, 어, 미에 샵이 있네요. 미에 샵이 있으면 뭐죠? 파죠. 네. 여러분들 좀 더, 어, 좀, 어, 이게 뭐지? 라고 할 정도로 선생님이 여기다가 일부러 미에다 파샵을 넣었어요. 아, 미에다가 샵을 넣었어요. 그래서 이거는 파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미, 파, 파, 파샵이에요. 미, 파, 파, 파샵이 됩니다. 운지는. 그러나 계 이름을 읽을 때는 미, 파, 미샵, 그 다음에 파샵이 되는 거죠. 그러나 소리는 미, 파, 파, 파샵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미둘, 파둘, 그 다음에 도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셋째 줄 보면 솔, 파, 솔샵, 파샵. 어휴, 솔샵, 파샵. 그 다음에 솔둘, 라둘, 솔샵, 라샵. 그 다음에 그 뒤에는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샵은 그 임시표, 임시표는 한 마디에 다 허용이 됩니다. 그래서 솔샵, 라샵이 돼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솔샵, 라샵, 솔샵, 라샵이라는 얘기입니다. 네, 그 다음에 시둘, 도둘. 그래서 도돌이. 자, 그러면 우리 운지를 한번 볼까요? 봐주세요. 도샵, 레샵, 파샵 세 가지를 꼭 알아야겠습니다. 다 막으면 시, 새끼손가락 하나 떼면 도, 또 하나 떼면 레, 그 다음에 미, 파, 이렇게 아시겠죠? 그런데 거기서 다 막으면 시에서 여기 왼손 손가락, 새끼손가락이 A, B, C 중에 B를 누르면 이게 도샵이에요. C에서 여기는 A를 누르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여기 B를 누르면 도샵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레. 여기 레에서, 레에서 일, 이, 삼, 사가 있는데 일 번을 누르면, 일 번을 누르면 레샵이에요. 레샵.
그 다음에 여기서 미, 파 있잖아요. 파. 파에서 여기 바꿔서 누르면 파 샵이에요. 파 샵. 오케이? 이해는 되죠? 네. 자, 다 막으면 시, 하나 떼면 도, 그 다음에 비를 누르면 도 샵. 그 다음에 요거 새끼손가락 둘 다 떼면 레, 그 다음에 일 번을 누르면 레 샵. 그 다음에 미, 파, 파 샵, 솔. 자, 그럼 악보, 악보 보여주시고 두 줄만 우리 한번 같이 해볼게요. 거기 보면 도, 도샵, 레, 레샵, 도, 둘, 레, 둘, 미, 파, 그 다음에 이게 미샵인데 미샵은 뭐라고요? 파예요. 그냥 미, 파, 파, 파샵이 된다는 거. 오케이. 한번 풀어볼게요. 준비. 시작. 오케이. 자, 어떻습니까? 오, 정신없네요. 그래요? 그럼 다시 한번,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. 준비. 아, 음, 자. 오케이. 거기까지. 자, 어떻게 해볼만 하겠습니까? <laughs> 예. 어, 머리로는 아는데 손이 잘 안 되죠? 예. 그렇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에는 솔샵, 파샵, 라샵 한번 그것도 볼까요? 운지 보여주세요. 우리 솔 알죠? 높은 솔. 아까 파샵하고 파, 솔 했죠? 그 다음에 여기 새끼손가락 여기를 누르면 뭘까요? 솔샵, 솔샵. 네, 맞아요. 그 다음에 솔에서 이건 라죠. 라에서 또 여기 누르면 뭐예요? 라샵, 라샵. 그 다음에 시, 그 다음에 도. 솔, 솔샵, 여기 솔샵, 라, 라샵, 시, 도. 와, 여기는 굉장히 쉽네요. 여기 누르는 보조키가 다 있으니까. 그래요. 그러면 우리 한번 다 같이 악보 전환해 주시고요. 다 같이 처음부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준비. 응, 자.
오케이. 어때요? 쉽죠? 아, 어려워요? 어, 쉬워요? 처음이니까. 그럼 또 바로 해볼게요. 여기가 솔샵, 라샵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. 준비. 오케이. 어때요? <laughs> 자, 우리가 이제 검은 건반, 그러니까 샵, 올라가면 샵이고 내려오면 플랫이에요. 그런 것들을 저음, 중음, 고음을 다 배워보고 있습니다. 굉장히 어려워요. 근데 여러분들이 그걸 다 외우면 제일 좋죠. 근데 항상 운지표 옆에 놔두고 그걸 보면서 보면서 아, 이게 파샵이었지? 아, 아 여기 C 플랫, 어 이게 C 플랫 하면서 이렇게 찾아가면서 하는 게 제일 좋은데, 하다 보면 다 외워져요. 막 억지로 외워야지 외워야지 라는 것도 있지만 어, 연습을 하다 보면은 외워지니까 여러분들 또 강의도 이렇게 가서 이렇게 돌려보면서 어 파샵이 어디였더라? 어 중음 고음 어디였지? 하면서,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다 보면 뭘 해야 돼요? 소리에 집중하시면 됩니다. 다시 처음부터.
오케이. 이제 보이죠? 또 한 번 바로 갑니다. 네, 네, 그렇습니다. 하면 할수록 쉬워져야 돼요. 하면 할수록 어 어려워요. 전 높은 도 소리가 안 나네요. 저 시도 안 나요. 음, 아랫배 호흡이 중요하고요. 입술 텐션과 구멍을 또 잘 막아주셔야 돼요. 그리고 손에 너무 힘주지 마시고 힘 빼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번 하고 연습 마칠게요. 준비. 네, 오늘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. 그러면 안녕.